야, 정미경!
술 냄새를 풍기며 들어오는 강민철. 세 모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당신, 왜 여기 있어요?
방금 다 들었어. 1억! 그거 내 돈이야.
안녕하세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어디에서 듣고 계신지 꼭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진심으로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날 아침, 구준표의 법률사무소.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법적 대응을 시작하겠습니다. 구준표 변호사는 서류들을 펼쳐놓았어요. 세 모녀는 긴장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먼저 어제 강민철 씨가 경찰서에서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아니요. 어떻게 됐나요? 미경이 물었습니다. 벌금 50만 원 내고 풀려났습니다. 뭐라고요? 그게 다예요? 하은이 분노했습니다. 업무방해죄는 경범죄라서 벌금형이 대부분입니다. 아쉽지만 현실이에요. 구준표가 한숨을 쉬었어요. 여러분도 화나시죠? 하지만 이게 우리 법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더 철저하게 준비해야 해요. 하지만 우리도 준비했습니다. 구준표가 서류를 꺼냈어요. 첫째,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 강민철 씨가 여러분께 100m 이내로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게 가능해요? 네. 어제 마트 CCTV, 편의점 CCTV, 목격자 진술서까지 다 확보했습니다. 와. 둘째, 협박죄로 고소. 어제 돈 내놔. 안 그러면 또 찾아간다는 말 다 녹음됐습니다. 구준표가 휴대폰을 보여줬어요. 변호사님이 녹음하셨어요? 네. 항상 증거를 남겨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셋째, 복권 당첨금 보호 조치. 은행에 연락해서 정순자 씨 본인 이외에는 절대 인출 못하게 했습니다. 그것도 가능해요? 물론입니다. 이건 할머니 돈이니까요. 구준표는 자신감 있게 말했습니다. 이제 강민철 씨가 법적으로 손쓸 방법이 없습니다. 정말요? 네. 안심하세요. 세 모녀는 처음으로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변호사님, 정말 감사해요. 그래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늘 조심해야 합니다. 구준표의 표정이 심각해졌습니다.
강민철 씨 같은 사람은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 1억이나 되는 큰 돈이니까요. 꼭 다른 방법을 찾아올 겁니다. 다른 방법이요? 네. 법의 허점을 찾거나 불법적인 방법을 쓸 수도 있어요. 무서워요. 하은이 떨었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계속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강민철 씨가 숨겼던 과거 폭행 사실이나 현재 형사들이 조사 중인 사건들도 있어요. 이게 잘 처리되면 형사처벌도 받고 이제 세 분께는 가까이 못하게 될 겁니다. 그때까지만 더 철저하게 조심하시면 됩니다. 구준표가 확신 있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구준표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네, 구준표입니다. 변호사님, 큰일 났어요. 전화 너머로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은행 직원이었어요. 무슨 일이세요? 지난번 말씀하셨던 그 강민철 씨가 방금 은행에 왔어요. 정순자 씨의 통장이랑 도장, 위임장까지 들고요. 통장이랑 위임장이요? 네. 정순자 씨 도장 찍힌 위임장이요. 1억 찾으러 왔대요. 뭐라고요? 구준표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빨리 오세요. 지점장님이 대응하고 계신데. 전화가 끊겼어요. 큰일입니다. 강민철 씨가 위임장을 위조한 것 같아요. 위조요? 할머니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네. 할머니 통장이랑 도장을 훔쳐서 가짜 위임장까지 만든 모양입니다. 분명히 서랍에 넣어뒀는데 강민철 씨가 훔쳐간 거예요. 구준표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본인이 아니니 돈을 찾진 못할 겁니다. 그래도 빨리 은행으로 가보죠. 네 사람은 급히 차에 올라탔어요. 15분 후 은행 앞에 도착했습니다. 저기요. 저 사람이에요. 미경이 가리킨 곳에 강민철이 서 있었어요. 그는 창구 직원과 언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술에 취해 횡성수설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왜 안 돼? 위임장 있잖아.
손님, 본인 확인이 안 되면 안 됩니다.
본인이 위임했다니까요. 1억 빨리 내놔.
그래도 규정상. 강민철 씨, 또 술 취해 난동을 부리시는 겁니까? 구준표가 은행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당신 또 왔네? 그리고 내가 술을 먹든 말든 내가 무슨 상관이야?
통장이랑 도장은 어디서 났나요? 또 그 위임장은 뭔가요? 위임장도 위조죠?
위조! 무슨 소리야? 정순자 씨 도장 찍힌 거야.
강민철이 서류를 흔들었어요. 할머니, 이거 할머니 도장 맞아요? 구준표가 서류를 받아 할머니에게 보여줬습니다.
할머니는 서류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건 제 도장은 맞는데.
봐, 본인도 인정하잖아. 1억 빨리 내놔.
강민철이 의기양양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가 직접 찍으신 건 아니죠? 통장이랑 도장도 준 적 없으시고요?
뭐?
할머니, 이 서류에 도장 찍으신 적 있어요? 없어요. 저 이런 거 본 적도 없어요. 그럼 위조가 맞네요. 구준표가 창구 직원을 봤습니다. 그것 봐요. 이건 범죄입니다.
범죄? 내 돈 내가 찾는 게 범죄야?
강민철이 따졌습니다. 하지만 그 통장이랑 도장은 어떻게 구했죠?
그건 정순자 씨가 준 거야.
거짓말. 저 그런 적 없어요. 할머니가 소리쳤습니다.
안 돼. 내 돈이야. 내 돈 1억.
강민철이 소리쳤습니다. 당신 돈이 아닙니다. 통장과 도장 절도죄와 사문서 위조죄로 고소하겠습니다. 구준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지점장님, 경찰 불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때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들렸어요. 강민철은 이번에도 도망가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강민철 씨, 동행하시죠. 나라고. 사문서 위조는 중범죄입니다. 최대 5년 징역입니다. 게다가 돈도 노렸으니 형량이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경찰의 말에 강민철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5년. 5년이라고?
네. 강민철은 경찰차에 실려갔습니다. 세 모녀는 서로를 안았어요. 이제 끝난 건가요? 미경이 물었습니다. 아직 재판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증거가 확실하니까 이길 수 있어요. 구준표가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은행을 나와 카페에 앉았어요. 후, 정말 놀랐네요. 할머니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변호사님 아니었으면 속상하고 힘들었겠어요. 이번엔 제가 도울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구준표가 커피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그런데 할머니, 이제 복권 당첨금으로 뭐 하실 거예요? 1억이면 큰 돈인데요. 글쎄요. 사실 아직 생각을 못 해봤어요. 이렇게 큰 돈은 처음이라. 저는요. 하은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 셋이 식당 차려요. 할머니 요리 실력이면 대박 날 거예요. 하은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맞아. 그거 좋은 생각이다. 미경도 신이 났어요. 엄마 평생 남 밑에서 일하셨잖아요. 이제 우리 엄마가 직접 하시는 식당 해봐요. 하지만 나 같은 늙은이가. 할머니. 하은이 할머니 손을 꽉 잡았습니다. 할머니 아니면 안 돼요. 할머니 음식이 최고라고요. 구준표도 웃으며 거들었어요. 맞아요. 할머니 음식이 진짜 맛있어요. 정말요? 네. 진심이에요. 세 모녀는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그때 구준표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네, 구준표입니다. 변호사님, 검찰입니다. 강민철 사건 관련해서요. 네, 말씀하세요. 강민철이 구속됐습니다. 사문서 위조, 통장절도, 협박죄가 모두 인정됐고요. 또 다른 폭행전과와 사기 사건들도 있더라고요. 과거 다른 사건들도 다 더해져서 바로 구속되었습니다. 구속이요? 구준표의 얼굴이 밝아졌습니다. 네. 증거가 명백하고 전과도 있어서 도주 우려가 크다고 판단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를 끊자 세 모녀가 다급하게 물었어요. 무슨 일이에요? 강민철 씨가 구속됐습니다. 숨겨진 다른 사건들도 있어서 빨리 결정됐네요. 정말요? 네. 이제 최소 1년은 감옥에 있을 겁니다. 와. 세 모녀는 카페에서 서로를 껴안고 기뻐했어요. 주변 손님들이 쳐다봤지만 상관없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끝났어요. 미경이 울면서 웃었습니다. 20년, 20년 만에. 엄마. 하은도 눈물을 흘렸어요. 이제 우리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할머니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여보, 고마워요. 당신이 도와준 거 알아요. 구준표는 조용히 그 모습을 지켜봤어요. 20년 전 제가 지켜드렸어야 했는데 늦었지만 이제라도 다행입니다. 일주일 후 세 모녀는 구준표와 함께 상가를 보러 다녔습니다. 이 자리 어때요? 유동인구도 많고. 부동산 중개인이 30평짜리 상가를 보여줬어요. 좋네요. 하은이 눈을 반짝였습니다. 할머니, 여기 어때요? 결국 세 모녀는 그 자리로 결정했어요. 한 달 동안 준비가 시작됐습니다.
인테리어, 집기, 메뉴판, 식자재. 구준표는 법적인 부분을 모두 도와줬어요. 사업자 등록증 나왔습니다. 와! 세 모녀는 사업자 등록증을 보며 감격했어요. 상호 행복 나눔 식당. 대표자 정순자. 우리 식당이다. 할머니는 울먹였습니다. 35년 만에 내 이름으로 된 식당. 축하해요, 엄마. 할머니, 축하해요. 오픈 날짜가 잡혔습니다. 2025년 11월 15일. 바로 20년 전 이혼 판결이 났던 그날이었어요. 의미 있는 날이네요. 구준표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20년 전 잃었던 날, 20년 후 되찾는 날이네요. 맞아요. 미경이 눈물을 닦았습니다. 이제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과연 행복 나눔 식당은 잘 될까요? 드디어 식당이 문을 엽니다. 2025년 11월 15일 오전 9시 행복 나눔 식당 오픈 첫날. 하지만 일반 손님을 받지 않았습니다. 문 앞에는 큰 현수막이 걸려 있었어요. 11월 15일부터 30일까지 소년소녀가장, 독거노인 무료급식 주간. 엄마, 정말 이렇게 해도 돼요? 하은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2주일 동안 돈 한 푼 못 벌잖아요. 괜찮아. 할머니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35년 동안 받은 사랑을 먼저 돌려주고 시작하는 거야. 하지만 엄마, 1억 다 쓰고 나면. 미경도 불안했어요. 권리금이랑 월세도 싸고 인테리어도 우리가 했으니 다행이지만 이제 쓰고 남은 건 1,000만 원뿐이에요. 그것도 식재료 사고 나면. 그래도 해야 해. 할머니는 웃었습니다. 돈은 다시 벌면 돼. 하지만 배고픈 아이들은 기다려주지 않아. 오전 11시 첫 손님이 들어왔습니다. 하은이 일했던 편의점에 자주 왔던 남매였어요. 13살 누나와 10살 남동생. 할머니, 어서 와. 기다렸어. 할머니가 아이들을 안았습니다. 오늘부터 2주일 동안 매일 와. 알았지? 네. 감사합니다. 할머니는 주방으로 들어가 정성껏 음식을 만들었어요. 제육볶음, 된장찌개, 밥, 그리고 반찬 6가지. 많이 먹어. 두 아이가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전 12시 독거노인분들이 10분이 오셨어요. 할머니, 저희도 와도 돼요? 당연하죠. 앉으세요. 할머니는 하루 종일 요리했습니다. 소년 소녀가장 20명, 독거노인 30명. 첫날에만 총 50명에게 무료로 밥을 대접했어요. 저녁 9시. 마지막 손님이 나가고 세 모녀는 탈진했습니다. 후, 정말 힘들다. 하은이 주저앉았어요. 그래도 보람 있었어. 미경이 웃었습니다. 오늘 매출은? 0원이요. 하은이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대신 지출은 80만 원. 괜찮아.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하자. 그것만 생각하자. 할머니는 웃었지만 속으로는 불안했습니다. 정말 괜찮을까? 저녁 9시. 할머니는 남은 음식으로 도시락을 쌌어요. 엄마, 어디 가세요? 독거노인분들 도시락 배달해야지. 지금요? 엄마 너무 피곤하시잖아요. 괜찮아. 20년 동안 해온 일이야. 할머니는 도시락 10개를 들고 나갔습니다. 일주일 후, 엄마. 미경이 통장을 보며 한숨을 쉬었어요. 남은 돈 600이에요. 벌써? 식재료 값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요. 하루 80만 원씩? 이러다가 한 달도 못 버티겠네. 세 모녀는 불안했습니다. 그때 하은의 대학 친구 3명이 식당에 왔어요. 하은아, 민지야, 너희 어떻게 왔어? 식당 오픈했다고 해서 축하해드리려고 왔지. 할머니 식당 오픈했다고. 예전에도 할머니 일하시는 식당에서 여러 번 밥 얻어 먹었잖아. 정말 맛있었지. 민지, 수진, 지혜. 하은의 대학 동기들이었습니다. 와, 여기구나. 세 친구는 식당을 둘러봤어요. 근데 일반 손님은 안 받아? 응. 2주 동안은 무료 급식만 해. 대박. 진짜 착한 식당이네. 민지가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나 이거 인스타에 올려도 돼? 그래도 돼? 당연하지. 이런 좋은 일 알려야지. 민지는 식당 사진을 찍고 인스타에 올렸어요. 우리 친구 할머니 식당. 2주일 동안 소년소녀가장, 독거노인 무료급식. 세상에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행복 나눔 식당, 착한 식당, 무료급식. 수진도 틱톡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할머니, 영상 찍어도 돼요? 그래, 찍어. 수진은 할머니가 요리하는 모습을 찍었어요. 65세 할머니가 35년 경력으로 만드는 한식. 2주일 동안 무료로 나눠주신대요. 진짜 천사 아닌가요? 할머니 식당 무료급식 감동. 10일째 갑자기 식당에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여기 행복 나눔 식당 맞죠? 인스타에서 봤어요. 틱톡에서 봤는데 너무 감동받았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미안하게 말했어요. 죄송해요. 이번 주까지는 무료 급식만 해요. 다음 주부터 일반 손님 받아요. 아, 그럼 다음 주에 올게요. 꼭 올게요. 기다릴게요. 사람들은 아쉬워하며 돌아갔습니다. SNS에는 계속 글이 올라왔어요. 하은의 친구들이 계속 공유했고 그게 바이럴되기 시작했습니다. 복권 당첨금으로 식당 차린 할머니. 2주일 동안 무료 급식하는 할머니 식당. 35년 경력의 손맛. 조회수가 10만, 20만, 50만. 11월 30일 무료 급식 마지막 날. 엄마, 남은 돈. 얼마? 300만 원이요. 2주일 동안 700만 원을 썼습니다. 세 모녀는 서로를 바라봤어요. 우리 망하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떡해? 그때 구준표 변호사가 들어왔습니다. 할머니, 좋은 일 있어요. 무슨 일이에요? 방송국에서 연락 왔어요. 방송국? 네. 돈줄 내러 왔습니다. 이영자 씨 나오는 그 프로그램. 세 모녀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뭐라고요? 하은 씨 친구가 제작진한테 제보했대요. 그래서 담당 PD가 연락 왔어요. 구준표가 명함을 보여줬습니다. MTV 돈줄 내러 왔습니다. 김민수 PD. 진짜예요? 네. 내일 PD님이 오신대요. 세 모녀는 서로를 안았습니다. 우리 살았다. 다음 날 정식 오픈 첫날. 그리고 돈줄 내러 왔습니다. PD가 방문하는 날. 오전 10시 30대 후반 김민수 PD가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돈줄 내러 왔습니다. 김민수 PD입니다. 어서 오세요. 세 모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인사했어요. 유튜브에서 봤어요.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PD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복권 당첨금으로 식당 차리고 2주일 동안 무료 급식하셨다며요? 네. 대단하십니다. 이영자 씨가 이 이야기 듣고 꼭 가보고 싶대요. 정말요? 네. 다음 주 촬영 가능하세요? 물론이죠. 계약서에 사인이 됐습니다. 세 모녀는 믿을 수 없었어요. 우리 진짜 방송 나가는 거야? 일주일 후 촬영 당일 식당 앞에 촬영 차량이 섰습니다. 그리고 한국 최고의 방송인 이영자, 제이슨, 히밥, 그리고 먹방 크루들이 내렸어요. 여기구나. 이영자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할머니는 떨렸습니다. 할머니 김치찜이랑 김치찌개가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아니에요. 사실은 다 맛있어요. 맛없게 만드는 방법은 몰라요. 하하. 35년 동안 만들었어요. 그럼 저희한테 한번 보여주세요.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할머니는 주방에서 김치찌개를 끓였어요. 카메라가 모든 과정을 담았습니다. 10분 후. 자, 나왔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김치찜과 김치찌개. 이영자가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었습니다. 그녀의 눈이 커졌어요. 이게 진짜네요. 정말요? 네. 이건 35년 손맛이에요. 진짜 엄마 손맛. 이영자는 감격했습니다. 할머니, 이거 대박 나실 거예요. 히밥도 먹어봤어요. 와, 정말 다르네요. 김치가 살살 녹아요. 오늘 저 혼자 100인분도 먹겠어요. 이 정도면 서울 3대 김치찌개인데요. 촬영은 3시간 동안 이어졌습니다. 먹방 유튜버들은 100인분을 먹어치웠어요. 목표 달성. 이영자가 외쳤습니다. 할머니, 돈줄 났어요. 2주 후 방송이 나갔습니다. 돈줄 내러 왔습니다. 시청률 5.2%, 역대 최고. 다음 날 아침 식당 앞에 200명이 줄을 섰어요. 여기 이영자 씨 나온 식당이죠? 김치찜이랑 김치찌개 먹으러 왔어요. 빨리 먹고 싶어요. 예약 전화도 엄청 왔어요. 와, 살다 살다 진짜 이런 일이 다 생기네요. 세 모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게 진짜야? 하루 매출 200만 원. 할머니, 엄마, 우리 대박 났어요. 진짜, 진짜 꿈 아니야? 할머니는 울었습니다.
여보, 봤어요? 우리 성공했어요. 과연 이 행복은 계속될까요? 행복 나눔 식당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이제 마지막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1. 오늘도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신 모든 분들께도 희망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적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디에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계시는 곳이 어디시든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또 뵐게요.